짝포. 첫스나.
전진 싸.
잘한다, 잘한다.
내 민나가, 민나가 반이.
확정면.
머리 반. 나이스.
싸포?
쏟아포.
컨디.
손목이 왼쪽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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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컷.
한칸 빠지고 중컨. 네, 반이야, 이제 반.
다운이야, 다운. 일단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오.
오, 폭 이쁘다?
나이스.
헐, 됐다.
정면 일단 클리어.
네.
싸포. 머리 반이.
아, 미안. 나 삼박 가면이 못 봐줘.
컨디.
상판디? 다운이야.
나이스.
사오도, 사오도. 머리 백차.
나이스.
인.
나이스.
나이스. 오, 스맨요.
아, 얘네들이 알아서 나와준 거야. 정면 일단 클.
컨디 버니.
뭐랬어? 한 대까지? 맞지?
어, 같이 열어줄게.
한 대 따.
어, 네. 녹디 몰라요?
높이 주, 머리 실가?
빡장면. 하나 더.
머리 따.
머리 하나 더.
머리 하나 더. 롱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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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포.
머리에 슈팅 봐.
쇼디였다.
사도, 사도.
봐줘.
형, 나, 나 페일이야.
어, 머리만 봐줘, 머리만.
응.
네.
어, 나. 컨디 삼 밀리미터까지.
어, 좀에 삼, 삼
아, 안 빠지네, 얘.
네. 라인 그대로.
라인 그대로 폭 있다? 사이가 너?
응.
우리, 우리 팀.
나이스.
나이스.
어이?
작동을 안 하지.
사도, 사도. 사도, 따.
어, 하고 있어.
나이스.
나이스.
쓰리깡 다운.
나이스.
라스트 쇼포넌이 아니야, 얘?
닌자, 닌자. 봤다.
쓰리깡.
일문아, 일문아.
일 문 이냐? 어, 나이스.
맞은 거.
전쟁까지 클.
소스너.
다운, 다운, 다운. 정말 큰.
대가포.
나왔어.
잘랐어, 다운. 하나 더 슛이었어?
머리.
머리 왼쪽.
나 전면 안 열었어, 아직.
없나, 없나, 없어.
메로. 머리 왼쪽.
어, 어, 타이밍 뭐야. 바다 왼쪽.
왼쪽 아래. 자, 왼쪽 아래 다운.
머리.
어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로건이가 일 등이네, 그거. 점수.
어?
우와. 나 필.
일 밀리미터 둘. 슈더포까지.
아까 안 보여. 이거 바로 왼쪽 할래?
오케이.
아니, 직수, 직구엠비야?
나 컨디 대기할게.
뭐라고요?
직관, 직관 넣어.
나, 나 컨디 대기 중이야. 하면 돼.
어, 컨디 얘기 좀.
하나, 둘, 고. 정면.
빠졌다. 둘 빠져, 둘.
정면, 다운.
기억자 다운. 홀대각 둘. 라스트 홀대각 둘. 슈더포.
돌았어.
나온 거 없어?
뭐 했잖아.
다운이야.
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.
정면 계속 봐주는 중.
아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Ain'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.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. You don't have to love me, you don't have to like me. Got enough love in myself, in my psyche. You should have.